음양오행은 동아시아 전통 사상의 핵심 개념 중 하나로 자연과 인간, 우주 만물을 이해하고 설명하려는 철학적 체계입니다. 음양사상이란 세상의 모든 것은 음과 양이라는 두 가지 상반된 기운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바탕으로 합니다. 음이란 것은 어둡고 차갑고 정적이며 수용적인 성질로서 달, 여성, 밤, 겨울, 물, 북쪽으로 구분되며, 양이란 것은 밝고 따뜻하고 활동적이며 발산적인 성질로서 해, 남성, 낮, 여름, 불, 남쪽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음과 양은 서로 반대지만 서로 보완하고 끊임없이 변하면서 균형을 이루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예를 들자면 낮이 지나면 밤이 오고 밤이 지나면 다시 낮이 오는 이치와 같습니다. 오행이란 우주의 만물은 다섯 가지 기본 요소로서 나무, 불, 흙, 금속, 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이 두 이론은 사람의 건강, 자연현상, 사주, 점성술, 한의학, 풍수지리, 명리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세상과 인간의 조화를 설명하는 데 활용됩니다. 한의학에서는 오장육부의 건강 상태를 음양오행으로 진단하고 있으며 사주팔자, 명리학에서는 사람의 타고난 운명을 음양오행으로 분석하여 삶에 참고하였으며 풍수지리에서는 지형과 방향의 기운을 음양오행으로 해석하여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론은 현대적으로도 다양하게 적용하여 활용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